응, 응,
2차선으로 그냥 가면 돼, 쭉. 얘들 지금 2차선으로 그냥 가네.
응,
그러면 2차선으로 가면은 아까 그 차선하고 만날 거야, 아마.
응,
아니면 차선이 하나 줄어드니까는 1차선으로 가도 되고.
응,
얘들은 2차선으로 가네, 지금.
응,
어떻게 하나 보자, 얘들은. 따라가 보자. 지금 여기까지는 부대 앞까지는 1, 2차선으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응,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갑자기 차선이 좁아져 버리면서 차선이 하나 없어졌지?
응, 응,
마지막 차선 돼버렸지? 그지? 이렇게 되면은 이 길을 쭉 따라가 버리면은 이제 막 부딪히는 차들이 많겠지.
응, 응,
근데 얘들은 일로 쭉 가네.
응,
너도 이 길로 갔겠구나, 연습할 때.
어,
그럼 너도 이 길로 갈 거야?
응, 응, 응,
어? 이렇게 그냥 쭉. 그러니까 아까 부대전에서는 2차선으로 쭉 가면은 이렇게 1, 2, 3차선에 네가 쓰게 되는 거네.
응,
근데 아니다. 2차선으로 쓰게 된다. 2차선으로. 그냥 쭉 따라가면 되네.
응,
2차선이 낫겠다, 그지?
응.
1, 2.
C코스일 때도 그럼 이렇게 오면 되는 거네?
C? 이렇게 한번 가보자고 쭉. 어떤 저기가 있는지, 장애물들이 있는지.
응, 응,
아까 아빠는 요 차선으로 갔었잖아.
응, 응,
그러다가 유턴할 때 차선 안 생기고 좌회전할 때 차선 안 생기고 그래서 됐는데,
응,
그럼 좀 속도 좀 내줘야 되고 뒤에 오는 차들 이렇게 신경 써야 되는데, 요 길은 신경 안 써도 되잖아, 그냥 쭉.
응, 응,
다만 여기 서 있던 애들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응,
그다음에 저 버스들이 들어가려고 멈춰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 있지.
응,
뒤는 뭐야? 그냥 안양역에서 유턴하면 되는 거지? 그지? 특별한 거 없잖아. 그지?
응,
걱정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같이 따라가 봐야 돼.
응.
20.
그 바지는 하나 더 안 갖고 왔네, 현주.
아, 맞다. 그냥 이거 입으면 돼.
차선 따라가면 된다, 쭉. 응. 기름이 깜빡깜빡거리기 시작한다.
한참 가도 돼.
이거 이제 불 들어왔다.
응, 한참 가도 돼. 돌아도 돼.
그럼 C코스 갈 때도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그냥? 이 길로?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 C코스가 어떻게 되나. 아빠 가르쳐 줄 테니까. 쭉 가다가 C코스는 전에서 그러면 차선을 바꿔서 나가야 되는데
응,
보자고. 그걸 어떻게 되나. 얘 앞에 차가 저기 승용차니까, 도로주행 승용차니까 걔가 C코스 가는지 D코스 가는지 모르겠지만은 보자고.
응, 응,
걔 어떻게 하나.
응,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만화초 지나서 유턴을 해야 되는데 2차선을 요 길로 쭉 따라가다가는 차선 변경을 해야 되잖아.
응, 응, 응.
만안초교 전에서. 어? 근데 이제 차선 변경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수가 생기겠지? 어?
음. 그러니까 아예 C코스는 저쪽에서
1차선으로 쭉 따라가면 편한데,
그냥 부대 앞 지나면 그냥 차선 변경하는 게 낫겠네, 그지?
근데 이제 좀, 과감한 거지. 연습생이.
뭐 어때?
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한 것 같아?
응,
배째를 하고 가면 되긴 돼.
응. 부대 앞 지나서 그럼 차선 변경해서 가면 되는 거네.
차선으로 쭉 들어가면 되지.
차선으로?
부대 지나서, 부대 지나고 부대 앞에 신호 있었잖아.
응, 응.
그거 지나서.
거기가 그나마 그래도 차가 없는 거잖아. 2차선?
1차선이지, 1차선. 부대 앞 그 횡단보도, 부대 앞에 그 횡단보도 지나서.
1차선. 아,
그럼 1차선이면 가다가 쭉 가다가 그 뭐야, A코스에서 유턴하는 지점, 어?
응,
A코스 유턴하는 지점에서 차선이 하나 생겨버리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좌회전 유턴길에서 차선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버리지.
그럼 CD 코스 다 그냥 차선 변경하면 되겠네?
예, 시동 꺼졌다.
어머, 어머.
뒤로 돈다.
어, 돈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요거 지나서 아예 차선 변경을 이렇게 해주는 게 좋지.
여기서 차선을 바꾸네.
만약에 네가 2차선 이 길로 갔다 그러면, 어?
아,
이 백미러를 보고서 백미러 보고 차선 바꾸는 연습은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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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연습을 했으니까는, 그리고 지금 차선을 바꿔줘야 되지 어차피.
그럼 여기서 바꿔, 그러면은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 바꿔도 되고 아니면 거기서 아예 1차선을 따라 쭉 따라오는 것도 좋고.
어, 어.
그러니까 여기 와서 바꾸면 이게 상황 봐가지고 네가 어쨌든 만화촉에 여기 위치를 네가 아니까 이제 기억을 해놨으니까, 어?
응, 응,
그 전에서 네가 차선을 바꿔놔야지 아예.
응,
만약 여기서 바꾸겠다 그러면은 차 오는 차 때문에 차선 변경 못하고 유턴 못하는 수가 생겨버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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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이게 만화책이 여기니까. 그 전에 다리 건너자마자 지금 얘들은 다리 건너자마자 차선 변경을 했단 말이야.
응, 응,
어? 근데 거기서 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응, 응,
적어도 다리 지나자마자 차선 변경을 못하면은 여기서 유턴 못하는 수가 생겨버리지.
응, 응, 응,
차들이 오니까. 여기서 이제 차선 이쪽 바꿔야 되는데 차가 쭉쭉 밀려오니까 못하고 그냥 가버릴 수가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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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네 머릿속에는 하여간 다리 지나자마자 차선 변경해서 유턴할 준비, 또는 그 전에서 그 차선 1차선으로 그걸 기억하고 있어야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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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들 여기서 바꾸는 애들이네.
둔둔둔둔 단,
그러니까 C코스나 D코스는 다리 지나자마자 무조건 차선 변경.
아,
어? 그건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지.
음, 음, 단, 단, 단.
봐, 저렇게 저기까지 가자. 차가 저기서 서 있으면은 못 건너게 되는 거잖아.
어, 어,
그지? 걸려가지고 차가 있다 그러면 저기 서 있다, 한 대 서 있다 그러면.
어,
그지? 근데 왕창 이제 꺾잖아?
응,
그럼 어디서 되나 봐라. 이러면은 간신히 통과하긴 통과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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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차가 여기 서 있으면은. 근데 못해. 그 전에 서야지. 차가 있다 그러면은 그 전에서.
그리고 감독관한테 저 차가 있으니, 어?
어,
그 저기 뭐야, 유턴이 안 되니까 그 전에서 쓰겠다고 쓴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설명해주면 잘하네 그러겠지.
어, 어, 응,
유턴하는데 이렇게 차가 서 있다. 그럼 유턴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반대쪽 부딪혀가지고.
어, 응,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겠지만 재수가 없으면 뜩 서 있단 말이야, 차가.
응, 음, 음,
그래서 그냥 2차선을 쭉 따라가는 거네, 여긴 됐지?
응, 응.
그럼 이제 A코스 한 번 더 갔다 와.
아니, 안 갔는데?
A코스.
아, 지금 빨리 가야 되지 않나?
아니 4시 반인데 뭐.
가서 밥 먹고 하려면 지금 가야 되는데.
아, 그래?
어,
그럼 A코스를 해가지고 저렇게 해서 평촌으로 가면 되잖아.
응, 응,
1시간 정도 시간이 있다 그랬지, 목요일날.
어.
거기에 그럼 엄마 몇 시까지 가면 되지?
내가 버스 타고 가면 돼.
아니, 여기 늦게 오니까 그렇지.
안에서 버스 안에서 밥 먹으면 돼.
지금 4시 반이지. 1시간 걸리나?
1시간 반.
1시간 반 걸리나?
어, 어, 응,
저기 전철 타고 가면? 어? 그러면 몇 시야? 5, 6시 돼?
어. 그럼 빨리 밥 먹고, 응.
그럼 밥을 먹고 가야 된다고? 밥 먹고 그래? 그럼 그냥 가자.
우리가 여기서 연습.